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남자들은 적극적이지가 않아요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어떤 네티즌 분이 글을 올렸더라고요. 요즘 남자들이라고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하면 연관 검색어로 이렇게 검색이 된답니다. 이기적, 계산적, 소극적, 결혼, 연애, 찌질, 그리고 뭐 디씨, 덕후, 덕후가 왜 나오지? 그리고 뭐 초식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나온대요. 재밌어가지고 저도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완전 똑같지는 않습니다만은 비슷하게 나왔어요. 저는 계산적, 이기적, 소극적, 초식남, 찌질, 뭐 결혼, 연애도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남자들이 검색을 많이 했을까요? 저는 남자들이 이거는 검색 안 했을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여자분들이 요즘 남자들 왜 이럴까? 검색을 해봤다는 거는 궁금하다는 거죠. 원인이 뭔가? 이제 이런 거를 검색을 많이 해봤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봐도 그래요. 뭐냐면 상대적으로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들에 비해서 그 윗세대인 영포티 형들에 비하면 확실하게 똑똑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여성분들이 남자들한테 계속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했거든요. 그 가스라이팅이 먹혔어요. 실제 영포티 세대의 남자들 같은 경우도 부당하다, 이거는 정말 아닌 것 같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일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일부 같은 경우도 그런 이야기를 하면 남자들끼리한테도 찌질하다, 어, 남자가 그 정도는 좀 감당해야지, 이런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는 분위기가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 영포티 세대, 그 선배들, 형들의 모습을 보면서 만약에 영포티 세대 분들이 뭐 그렇게 해서라도 결혼한 이후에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했다라고 한다면 아마 이게 넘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보니까 이혼도 많이 해, 결혼하고 나서도 그렇게 행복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니까 아, 저렇게 할 필요가 없구나. 그렇게까지 배려해 줄 필요가 없구나. 그렇게 이제 느낀 거죠. 경험적으로, 통계적으로 느끼고 요즘 남자분들도 까다로워진 거예요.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영포티 세대랑 결혼했던 여성분들에 비하면 지금 여성들이 훨씬 까다로워요. 요구 조건도 많고, 뭐 일단 대표적으로 부동산만 하더라도 영포티 세대가 결혼했을 때의 부동산 가격이랑 지금 가격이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영포티 세대 같은 경우는 꼭 아파트 아니어도 결혼하는 경우 많았어요. 뭐 빌라라든가 아니면 뭐 심한 경우는 뭐 하여튼 빌라 같은 경우도 많이 했어요, 실제로.
그런데 요즘은 그런 거를 했다가는 안 되죠. 여성분들의 어떤 눈높이가 훨씬 올라가다 보니까 남자들도 그에 따라서 변화한 거죠. 예. 그리고 블라이 글도 하나 볼게요. 올해 삼월에 올라와 있는 글이었는데 제목, 요즘 남자들 마인드가. 이 글을 쓰신 분이 남잔지 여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좀 여자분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엔에이치농협이고, 자, 내용을 보면 절대 한치의 손해도 보지 않겠다는 거 아닌가. 여자들은 진작부터 한치의 손해도 보지 않겠다는 태세였는데 이제는 남자들도 거의 비슷한 것 같다. 그리고 여기 글에도 나오지만 저도 그리 느낀 게 여자들은 진작부터 한치의 손해도 보지 않겠다. 여자분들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까다로워진 게. 그런데 이게 만약에 적당했고 그리고 그 윗세대 영포티 세대들이 잘 살았다고 한다면 그냥 넘어갔을 것 같은데 이제 그렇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남자들도 여자들 따라하게 된 거죠. 음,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인데 팔십 퍼센트는 도태남들이라 아예 시장에서 배제되고 상위 이십 퍼센트 남자들이 이제 결혼 문턱까지 가는데 그 남자들이 일. 키, 외모, 성격, 학력, 직업, 재산, 나이를 종합하여 한치의 손해도 안 보고 결혼하려는 부류. 나 삼억 가져왔는데 너 삼천만 원이야? 언제적 삼천이야? 너랑 결혼 안 해. 요런 부류. 이. 한창일 때 놀 거 다 놀고 나이가 들어 자기 노후 떠넘기려고 하는 여자 절대 안 만난다. 다른 거 좀 내려놓더라도 어린 여자 만난다는 부류. 이렇지 않냐? 혼인율, 출산율이 바닥치는 이유가 있다. 서로 비교가 장난 아니고 손해 절대 안 보려고 하고 다들 엄청 공격성이 가득하다. 이렇게 이제 뭐 본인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분석하신 건데, 어, 잘 분석하신 것 같고 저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작살나는 거 있잖아요. 혼인율 그리고 출산율 이렇게 박살난 거는 여기 그래도 나오지만 여자가 먼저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좀 적당했으면 모르겠는데 진짜 한치의 손해도 안 보려고 했던 게 여자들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도 그 어떤 까다로움의 조건에 못 들어가는 남자들이 일단 대거 등장했죠. 일단 안 그래도 양질의 일자리가 과거에 비해서도 많이 줄어들었는데 여자들은 어느 정도 그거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이해하면서 좀 양보하면서 그렇게 갔어야 되는데 요즘 젊은 여성들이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돼버린 거야. 어차피 지금 갖추고 있는 남자들의 수도 적어요. 상위 이십 퍼센트 정도? 이분 말씀대로 여자분들이 그래도 이제 여기서 말하는 조건이라는 건 주로 이제 경제적 조건이죠. 이십 퍼센트 이외에는 거의 다 여성들이 요구하는 조건을 못 맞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자리라는 거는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일본처럼 일자리가 좀 많이 남아 돌면 유효 구인 배율이 뭐 일 중반 정도만 가면 모르겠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한 영 점 육, 영 점 칠 이 정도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일자리가 부족한 거예요.
이런 상황이면 여성분들도 그에 맞추어서 어느 정도 합리적으로 갔어야 되는데 여성분들은 절대 양보 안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남자들도 까다로워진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게 이 싸움을 빨리 끝내려고 하면 여자분들이 먼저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먼저 그러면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과도한 조건, 계산적인 거를 그만둬야죠. 그러면 남자들도 상대적으로 덜 계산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여성분들이 뭐 남자들이 이기적이다, 계산적이다, 소극적이다, 초식화 되고 있다? 이거는요, 여성분들이 까다롭게 되면서 거기에 따른 결과물이에요. 남자가 먼저 이 싸움을 시작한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윗세대의 관점으로 보면 저도 이게 빨리 끝났으면 싶어. 그래서 제가 여성분들에게 많이 비판적인 이유가 바로 이 부분 때문인 거예요. 남자가 먼저 시작한 거 아니라니까. 여자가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이 싸움도 결국은 남자가 그 조건을 맞출 수가 없어요. 어떤 부류들은 그러면 남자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소득을 늘려라. 아니 그게 되냐고. 양질의 일자리는 제한되어 있는데 설령 조금 늘어난다 해본들 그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려면 여성분들이 지나치게 계산적인 거를 내려놓아야 돼요. 그거 안 한 상태에서는 대한민국의 혼인율, 저출산 이거 제가 볼 때 절대 해결 안 됩니다. 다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여자들 이십 대일 때 남자들이 줄줄 따라다녔지. 남자 서른 살이 넘어가면 따녀 다녀봐야 결국 안 된다는 걸 알았고 돈만 날린 경험이 수두룩합니다. 어장관리 당해가지고 돈 털린 남자들이 많죠. 꼭 여성분이 연애해 줄 것처럼 결혼해 줄 것처럼 그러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버림받은 남자들 경험이 많죠. 결론, 여자 서른 살이 넘어서 남자가 적극적이길 바란다면 이미 결혼은 물 건너간 거다라고 하셨습니다. 매력 있는 여성분들, 뭐 삼십 대라도 엄청나게 외모가 출중하다든가 뭐 몸매가 좋다든가 뭐 어느 정도 성적인 매력이 있는 여성들 같은 경우는 서른 살이 넘어도 남자들이 들이댑니다. 이십 대 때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줄어들기는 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남자들이 들이댑니다. 그런데 많은 여성들, 평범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나이가 서른 살이 넘으면 남자들이 들이대는 게 확 줄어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검색어 같은 것도 그렇고 실제로 뭐 여성분들 중에서 나이가 그래도 서른 넘은 여성분들이 자주 이야기하는 게 어, 이십 대 때는 나 좋다는 남자들 많았는데 삼십 대 접어들고 삼십 대 중반에 가고 그 이후에 넘어가면 남자들이 들이대는 남자가 확 줄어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그런 평범한 여성들 같은 경우는 나이 말고는 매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나마 이제 출산에 대한 부분도 그나마 이제 이십 대 같은 경우는 출산 가능성이 높으니까 남자들이 그래도 결혼하고 출산을 생각해서 들이대는 거지만 이제 서른 넘어가고 서른 중반이 되면 그나마 출산에 대한 매력도 떨어지고 그 외에 어떤 여성의 성적인 매력, 이쁘다든가 몸매가 좋다든가 이런 성적 매력도 없는 평범녀한테 들이댈 이유가 없는 거예요. 확실히 예쁜 여성들은 뭐 나이가 조금 들어도 남자들이 들이댄다니까. 남자들 중에 그래도 뭐 아이 안 낳겠다는 남자들은 꽤 많이 늘었거든요. 그냥 연애라도 하고 아니면 뭐 딩크로 산다든가 이런 남자들이 있는데 평범녀들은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정말 확실한 매력, 여성으로서 뭐 이쁨이라든가 몸매라든가 확실한 매력이 없는 여성들일수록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됩니다. 여성분들도 제 방송 간혹 들으시니까 그거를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댓글은 대부분 다 비슷한 취지였어요. 물론 이제 남자분들이 상대적으로 뭐 초식화, 절식화된 부분도 있지만은 제도적인 문제도 있다는 거죠. 자, 내용을 보면요. 페미 때문에 말 잘못해도 신고 당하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 니네는 적극적이면 안 되는 거니? 왜 남자한테만 계속 적극적으로 해라. 그런 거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거고, 분위기상 잘못했다가 제도적으로 또 콩밥 먹을 수도 있으니까 부담이 된다 이 말씀인 거죠. 그리고 다음 댓글도 답답하면 니들이 적극적으로 해라. 남자들이 적극적으로 대시하면 신고할 거잖아. 다음 댓글을 보면 적극적으로 다가갔다가 여자의 일관된 진술로 기분 상해죄가 돼버리면 큰일 나는데. 다음 댓글. 그런데 정작 마음에 딱 안 들 땐 그 남자가 적극적으로 대시하면 스토커로 신고해버리지 않나? 신세 안 조지려면 조심하는 것도 있지. 그리고 다음 댓글. 적극적으로 하면 신고당해요. 이런 유형의 댓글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제 피해보는 여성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제도라는 게 그렇거든요. 너무 억압을 하면 남자들이 아예 그냥 소극적으로 바뀌어버린다니까. 여기 보면 이제 피해자의 목소리가 증거입니다. 또 어떤 사례 같은 경우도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근데 남자친구랑 헤어졌는데 여성분이 그 남자한테 복수하려고 거짓말로 성폭행을 당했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자 같은 경우는 뭐 갑자기 구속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게 한 꽤 오래됐는데 결국은 본인 일자리도 잃게 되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여성이 무고를 한 거였어요. 근데 그 여성이 하는 말이 가관이었죠. 이거 최근 사건인데 경찰과 검찰이 내 거짓말을 다 믿어서 일이 커졌다. 무고 여성의 말입니다. 아니 지금까지는 피해자의 일관된 목소리가 증거라고 했잖아요. 아무래도 일관되게 그때까지는 이야기했다가 경찰과 검찰이 믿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무고하는 여성들도 너무 많이 늘어난 거야. 그로 인해 가지고 남자 인생 꼬인 사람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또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여성계들이 지속적으로 이걸 요구를 해서 제도가 도입이 된 거예요. 만약에 여성계에서 이런 목소리를 계속 내지 않았으면 이런 제도가 아마 저는 도입이 안 됐을 거라고 봅니다. 왜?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니까 도입을 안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계에서 요구하다 보니까 이런 제도가 도입이 되고, 그로 인해서 남자들 중에서 법적으로 리스크가 커졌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안 하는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조금 소극적으로 된 것도 있지만 이런 제도적, 법적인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도 여성분들이 감안을 해주셔야 돼. 남자들이 왜 상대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소극적으로 변한 거는 이런 측면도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